안녕하세요. 디에스 투 와이비제이 평창 모범운전자입니다. 네, 저번 영상 촬영하고 나서 어, 다른 생각이 들어서 릴레이 어, 결선을 바꿨습니다. 자, 요 앞에 보시면 단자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. 요거 두 개는 릴레이 전원을 연결하는 단자고, 요 위에 네 개가 요 아래로 요게 비접점으로 요게 연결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릴레이 두 개씩 해서 인터록 회로를 요 비접점으로 구성을 했고요. 여기 피스 구멍 때문에, 요 뒤쪽에 피스 구멍 때문에 단자가 위에는 네 개인데 아래는 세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 단자가 요쪽으로 요 밑으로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비접점을 이용해서 릴레이 두 개씩 인터록 회로를 만들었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지금 아, 여기는 전원 들어가는 라인이고, 전원 스위치를 켜면 요 L라인에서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나오는데, 요 일 번이 이 번 릴레이 요 밑에 비접점으로 연결을 해서 위로 나온 것이 이렇게 돌아서 일 번 릴레이 저 전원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이 번 스위치 선이 쭉 가면 일 번 밑에 있는 비접점을 통해서 위로 올라와서 빙 돌아서 이 번 릴레이 전원으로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하면, 자, 이제 앱을 작동을 해서 전원을 all 다 켰을 때 전원은 네 개가 들어왔지만 릴레이는 일 번과 삼 번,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이 열림입니다. 열림. 네, 동쪽 열림, 서쪽 열림, 이렇게 열림이 지금 작동을 하고 있고요. 여기서 열림을 끄면 닫힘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.
이게 인터록 회로를 구성을 해서 양쪽으로 어느 쪽이든 두 개를 다 켰다고 해서 전기가 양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한쪽만 이걸 켜면 안 바뀌고 끄면 바뀌고, 또 여기도 끄면 꺼졌다가 켜면 바뀌고, 네, 이렇게 동쪽 서쪽 인터록 회로를 구성을 해서 다시 릴레이를 결선을 해봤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제 여기 인터록 회로를 접속하느라고 단자 하나를 써먹었고요. 나머지가 세 개 접점이 이렇게 있는데, 이제 요 뒤에 세 개와 앞에 세 개 A 접점만 사용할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요 A 접점에는 이백이십을 연결을 해서 네 개를 다 동시에 연결을 해서 어, 그 커튼 컨트롤 박스에 이백이십에서 삼십 볼트로 다운시키는 트랜스, 예, 트랜스 전원을 넣는 걸로 이제 요거는 접점을 잡을 거고요. 나머지 두 개를 가지고 커튼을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, 동쪽 두 개, 서쪽 두 개 요렇게 연결을 해서 커튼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도록 결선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여기 단자 하나는 이백이십 그 다운 트랜스 전원 넣는 접점 네 개를 다 연결을 해서 어느 릴레이가 붙더라도 삼십 볼트는 나오고, 또 이제 그 릴레이 붙는 다음 접점에서 커튼에 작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결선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